화성시가 현재 K리그 3에서 뛰고 있는 화성FC를 K리그 2에 진입시켜서 완전한 프로축구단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다음 달 최종 승인을 받게 되면 K리그 2 무대에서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시의회에서는 일방통행을 하고 있다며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이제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K3 리그에서 우승을 했고 올해는 준우승의 성적을 낸 화성FC. 2년 연속 준수한 성적을 내고 있는 가운데 세미프로에서 완전한 프로구단으로 거듭나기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화성시가 내년에 인구 100만 명을 넘겨 화성특례시로 승격하는 만큼 특례시 승격과 함께 화성FC도 K3에서 K2로 승격시키겠다는 겁니다. 화성FC가 K리그 2로 가기 위해서는 5억 원의 가입비를 프로축구연맹에 납부해야 합니다. 시의회로부터 예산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좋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선 구단 내부의 갈등과 잡음, 직원들에 대한 폭언과 퇴사 강요 등의 문제로 대표이사가 화성시로부터 감사를 받았고 징계 처분 요구까지 있었지만 이사회는 처벌하지 않았고 자진 사퇴로 일단락됐습니다.
당시 이사회를 누가 진행을 했나요?
대표이사님이 진행하셨습니다.
대표이사님께서는 본인의 징계안을 본인이 상정하지 않은 형태로 이사회를 진행했다는 내용인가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K리그2 진출 전에 대대적인 쇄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K2로 가려고 한다라면은 좀 이 물갈이를 대폭적인 물갈이가 있어야 되지 않나.
지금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 데는 그런 마음가짐, 그런 정책으로다가.
의회와 충분한 소통 없이 일방통행을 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증인께서는 프로리그 진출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말씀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의회에서 동의를 받아서 진행할 수 있으면 그 방향을 좀 검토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검토가 안 된 건가요?
이런 가운데 내년부터 K리그2에서 활약하게 될 화성FC의 예산안도 시의회에 보고됐습니다. 모두 61억 4천만 원이 필요한 것으로 봤는데 그중에서 보조금과 지자체의 출연금이 58억 2천만 원, 전체 예산의 90%가 넘습니다.
향후 후원사 유치 등 적극적인 자체 수입 확대로 화성FC 재정 자립도 향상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K리그2 화성FC의 초대 감독으로는 화성 출신의 축구인 차범근의 아들 차두리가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습니다. 화성FC는 다음 달 한국프로축구연맹 정기총회에서 승인을 받으면 K리그2 진출이 확정됩니다. 그 전에 시의회를 어떻게 설득할지가 숙제로 남았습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